네, 안녕하세요. 구월 십육일 오픈 매치는 작년 우리가 했던 권총 시합을 다시 합니다. 작년 이 시합에서는 상당히 권총을 잘 쏜 사람들이 나왔고요. 실제 프로페셔널 슈터 세 명 있었죠. 그 중에 크리스가 일 등을 했습니다. 크리스의 타임은 마이너스 육 점 육사 초였습니다. 네, 어떻게 마이너스가 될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작년에 썼던 영상으로 규칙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시합 규칙은 이십오 야드에서 탄창 두 개를 열 발씩 집어넣고 하나는 권총에 들어가 있지만 액션이 오픈되어 있는 상태에서 low ready position에서 삐 하면 장전하고 사격을 열 발을 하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 발 때 액션이 오픈되어 있는 상태에서 탄창을 교체하고 또 열 발을 쏘는 겁니다. 네, 여기서는 가장 빨리 쏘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 너무나 빨리 쏘는 것을 억제하고 좀 더 정확하고 안전하게 쏘는 것을 encourage 하기 위해서 에스비알 표적을 사용하는데 이 표적 안에 있는 alpha zone에서는 하나 맞출 때마다 이 초를 보너스를 줍니다. 그리고 만약에 표적 밖을 맞았을 때는 벌점 오 초입니다. 해서 이 시합은 빨리도 쏴야 되지만은 좀 더 정확하고 안전하게 쏘기 위해서 만든 시합이죠. 네.
야, 거의 다 들어갔어.
Well done.
two seven three six.
I poked a lot of holes in the middle, didn't you?
예.
First place is is me.
All right, Chris.
<laughs> Did not miss any.
Way to go.
I only missed, well, not miss. I only um, shot three outside, seventeen inside.
Oh, so we got seventeen alpha?
Yep, seventeen alphas.
Oh.
seventeen alphas.
So what's your time?
My time was, what's my time?
When I practice.
You were minus six sixty-four.
Minus.
Yeah, minus six point six four seconds. So
이 시합에서는 어떤 권총도 허락이 되고요. 하지만 총열이 오 인치 미만이어야 됩니다. 네, 보신 것처럼 크리스는 정말 프로처럼 사격을 했죠. 하지만 올해 이 기록을 깨기를 정말 원합니다. 네, 당연히 누가 깬다고 하면 크리스겠죠. 하지만 누가 알아요? 또 갑자기 어디선가 다크호스가 나타나서 이 기록을 깰지. 실제 제가 여기서 range officer를 하면서 보면은 많은 분들이 권총을 상당히 잘 쏴요. 또 스타일도 좋고 해서 본인이 권총을 좀 쏜다 생각하시면 와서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아니면은 도전을 함으로써 상당히 많이 실력이 늡니다. 이 영상 디스크립션에 싸인업 링크도 올려드릴 거고요. 또 작년 시합 영상 링크도 올려드리겠습니다. 다른 사람들 쏘는 거를 보고 또 만약에 작년에 시합을 같이 했었다고 하면 자기 자신을 봄으로써 상당히 많이 좋아지고 또 올해는 어디에서 더 잘 쏠 수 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.
항상 그랬듯이 저희는 열 명만 sign up하게 돼 있고요. 하지만 만약에 sign up하고 이유가 뭐가 됐든 간에 못 나오신다고 하면 저희들한테 미리 알려줘야지만이 그 space를 다시 오픈시켜서 다른 사람들이 sign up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구월 십육 일에 뵙겠습니다.